2024년 8월 28일 경기도 가평에 있는 유명산에 왔습니다. 잠실 롯데월드역에서 10시 40분에 버스를 타고 여기에 도착하니까 12시 1시간 20분 걸렸습니다. 자, 이제 저기 보이는 유명산 자연휴양림 쪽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유명산은 그 정상이 해발 862m이고 원래 이름은 마유산이라고 불렀습니다. 말을 방목했다는 뜻에서 유래된 이 이름은 여지도서와 대동여지도에 등장하죠. 근데 이 유명산 이름이 1974년도 M4로 산악회에서 그 국토자원순 종주를 했답니다. 일행 중에서 진유명 이름을 따서 현재 유명산으로 불리고 있죠. 최근에 폭염 경보가 장기간 발효됐는데 지금 그 10호 태풍 산산이 일본에 상륙해서 무더운 공기를 끌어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그 영향인지 우리나라의 폭염이 잠시 누그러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산행하기에 그렇게 덥지 않은 그런 날씨입니다. 입장료가 있네요. 어른 1,000원. 매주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달이라고 해서 입장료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오늘 덕분에 공짜로 또 유명산 산행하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매표소 일로 쭉 올라가서 사방댐으로 해서 용소, 그 다음에 마당소로 해서 쭉 능선 타고 1.6km 50분 걸린다고 하네요. 거기에서 이 정상 해발 865m에 가서 잠시 쉬었다가 이렇게 하산을 합니다. 하산은 2km대 약 1시간 30분 걸린다고 합니다. 유명계곡 380m 떨어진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평 8경이 있는데 8경 유명농계, 이 유명농계가 유명산의 이 계곡을 말하는 거라고 합니다. 유명산 제2교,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리네요. 여기가 사방댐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우측으로 가면은 등산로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 이쪽이 계곡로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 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계곡로입니다. 요 계곡로의 이름이 이제 유명농계 가평8경이라고 합니다. 이 사방댐이라는 게 산사태로 인한 토사 방비를 목적으로 설치한 시설물이라고 합니다. 그대가 이토록 나를 그리워했는지 이전엔 나도 미처 몰랐소. 내가 얼마나 그대를 그리워했는지 그대도 아마 몰랐을 터이요. 있는 힘껏 팔 뻗어 그대의 손끝에 처음 닿는 그 느낌, 가지꽃으로 전해오는 짜릿한 전율에 30회 자란 내 온몸이 떨렸소. 그대와 잡은 손 세월과 함께 굳어져 이제는 내가 그대 안에, 그대는 이렇게 내 안에 두 몸이 온전히 한 몸 되어 내가 받은 햇빛 그대에게 나누어드리고 그대 몸은 빗물 나에게도 베풀어 주시니 다른 어느 생명 부러울 것 없이 남몰래 누리는 솟구치는 희열이여, 내 뿌리가 말라도 그대로 인해 나는 살고 그대 몸이 잘려도 나로 인해 그대 살리니 그대와 나는 아마도 전생에 사랑을 못다 이룬 한맺힌 전설을 품은 연인이었나 봐요. 와, 계곡이 가족 단위로 놀러와서 즐기기에 딱 좋네.
여기는 주차장이 좋네요. 12시 40분 박쥐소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서 400m 올라온 지점이고 유명산 정상까지는 4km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 박쥐소 왔고요. 앞으로 용소, 마당소 거쳐서 정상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 박쥐소는 유명산 계곡 첫째 소로 소양편으로 넓은 바위가 있으며 바위 밑에 5, 6명이 들어갈 수 있는 굴에는 박쥐가 서식하고 있다 하여 박쥐소라 한다. 유명산은 산 이름은 굉장히 유명한 이름을 갖고 있는데, 산은 사실 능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이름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계곡이라든지 이 자연 휴양림, 여기는 또 굉장히 좋습니다.
오후 1시 39분 유명산 용소에 왔습니다. 유명산 계곡 둘째 소로 주변의 기암괴석이 용의 모양으로 생겼으며 용이 승천하였다 하여 용소라 한다. 자, 이제 용소를 지나서 정상 2.8km 남았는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아, 용소에는 진짜 그 용의 울음소리만큼 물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주차장에서 2.3km 올라왔습니다. 유명산 정상까지 2.4km 남았습니다. 여기가 또 큰 소가 하나 있네요. 뭐 이름이 있을 법한데. 오후 2시 20분 마당소에 도착했습니다.
가일리 매트스에서 2.9km 왔습니다. 어의산 정상 1.5km, 유명산 정상 1.3km 갈림길입니다. 여기 돌을 또 아주 멋지게 세워놨는데 저게 어떻게 저렇게 세울 수가 있냐. 자, 정상 1.3km 남았으니까 또 부지런히 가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위치가 합수 지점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사방댐에서 박쥐소 갔고 용소 갔고 마당새 갔다가 지금 현재 위치 합수 지점입니다. 이 계곡로 2.7km, 1시간 10분 걸리는 거리를 왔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1.6km 50분 걸리는 그 목표 정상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지난 7월 23일 소요산 갔을 때 폭우가 쏟아져서 젖고 미끄러운 바위길을 가면서 용을 썼더니 무릎이 좀 시큰거려서 그동안 산에 안 갔다가 오늘 무릎을 움직여 보니까 많이 회복된 것 같아 가지고 좋습니다. 여기저기 곳곳에 멧돼지들이 파헤쳐 놓은 흙들이 있는 거 보면은 사람이 오기 전에 멧돼지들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계곡에 있을 때는 시원했는데 능선에 오니까 뜨거운 공기가 엄습해 옵니다.
축하해요. 등산 배지를 획득했어요.
여기 뭐 풀이 자라가지고 반바지 입고 왔더니 풀독에 오를 것 같네요. 오후 3시 30분 유명산 정상에 왔습니다. 유명산 해발 862m.
저기가 용문산인가요? 산이 있고, 아까 4.1km 계곡으로 올라왔고, 등산로 입구 쪽으로 내려가는 하산로 2km 남았고, 유명산 정상에서 2km 하산길을 통해서 하산을 합니다. 하산하는 길은 아주 좀 시원합니다. 시원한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제 확실히 어제와는 이 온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제만 해도 많이 더웠는데, 그리고 7, 8월 달 내내 거의 뭐 에어컨을 틀고 살았는데, 어제 저녁에는 그래서 방문을 열어놓으니까 더 춥더라고요. 이게 태풍 10호, 이게 일본에서 상륙해 가지고 더운 열기를 끌어모으고 있어서 우리나라 이거 폭염을 잠시 가라앉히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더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몇 년 전만 해도 이 시기에 그래서 산에 가면은 완전히 가을 느낌이 들었는데, 요즘은 기상이변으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한여름 날씨였는데 오늘은 뭐 가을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이제 가을 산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주차장 400m 남았습니다. 박쥐소, 유명계곡, 다시 지금 하산길 주차장 400m 안 남겨두고 박쥐소로 다시 갑니다. 서울 가는 7.2번 버스가 6시 45분 유명산 주차장에서 있으니까 그때 이전까지는 도착해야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22시까지 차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됩니다. 계곡에서 시원하게 시원한 기분으로 하산합니다. 올여름 피서 잘했습니다. 여기 휴양림 야영장